근데 어쩔 수 없어요. 서버 하나에 너무 많이 몰리니까.
자기네들도 만들고 나서 인기 끌 거라고는 생각 안 했나 본데.
근데 그나마 한국 서버가 제일 낫지 않아요? 서버
그쵸. 나 근데 왜 피를 달았지?
그거 잘 떨어져야 돼요. 벽에 부딪히면 안 돼.
아니야, 그냥 잘 떨어졌는데 이상하네. <laughs>
그거 이상할 때 있어.
그게 커서 그래요.
아?
자질이 커서?
몸뚱이가 커가지고.
자질이 좀 큰 사람이라 제가 내려올 때 둥둥탁 하고 내려와요.
그러면 무거워서 그래요.
그치, 좀 무거우니까.
예, 이거 기다려야 되는 거야?
좀 줄여야 돼.
기다려야 되는 거네.
예.
그래, 노가리나 까자.
2레벨 갑바.
아니야.
블루홀이면
네, 블루홀은 이제 테라 만든 회사죠.
테라 만든 회사. 아, 진짜요? 나 테라 완전 재밌게 했었는데, 태창 인생이었는데.
진짜.
<laughs>
테라 싫어, 나.
아, 그래.
해시 저기 죽어있는다.
난 그런 게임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
아, 만약에 갑자기 빨려온 네 전화를.
나 항상 RPG 게임만 하면 똥캐를 하더라고, 난. 이 캐릭터 좋아 보였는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똥캐고 막.
그래? 응. 나는 힐러만 하는데, RPG는.
힐러 진짜 어디 가나 평타는 치니까.
테라 이틀하면 만렙 찍고 잡는 게임 아니에요?
맞아. 만렙 찍겠다고 한 달 동안 했는데.
옛날에 말렙.
나의 마지막 RPG는 바람의 나라였다.
테라 옛날엔,
비쌀 뭐.
바람의 나라 재밌었지.
듣기로는 사양이 최저나 주이면 두세 판 하고 나서 제접해야 한다던데.
<laughs>
우리 서로 진짜 다른 이야기 하는 것 같아. <laughs> 무슨 이야기 하고 있는 거죠, 우리?
뭐, 쟤 뭔 얘기하는 거냐? 테라요?
그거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우리 배그 이야기?
몰라, 테라 이야기랑 섞여서 헷갈려요. 궁수 60 정도 찍고 잡았던 기억이. 나는 힐러하고 정령이하고 딜정령이하고 궁수 키웠었고 인술사 키웠었고 마법사 키웠었고
뭐야, 다 키운 거 아니에요?
겜창
다
<laughs>
인생이었네.
말렙이었어. 야!
겜창이었네.
근데 나중 가서는 이제 그 큰 몬스터 쩔 받으면은 이제 금방금방 업하니까 하루 이틀이면 말렙이었.
뭐야? 아, 맞다. 실한이 여기에 자동차가 무조건 젠이래요.
네.
여기는.
아, 그래요? 이따 한번 제가 확인해 볼게요.
여기 하얀색 다시아 있어요.
나 지금 가방을 못 얻어가지고 가방 좀 얻겠다가.
응가는 응가를 알아본다더고 하던데. 뭔 소리야?
본인이 응가라 이거죠.
음. <laughs>
<laughs>
아, 근데 사실 제가 똥캐를 키우는 이유가 맞아요. 제가 똥겜을 또 좋아하고 똥캐도 <laughs> 좋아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내가 응가다 내가. 그래.
아, 근데 똥개도 되게 잘 키우면 뿌듯한 그게 커.
내가 말했잖아. 나 로델레로, 그러니까 트오세에서 이제 하드 탱커 키웠다가 팔다리 다 잘린 뒤로 보스를 못 잡아가지고 팻말 뽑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다고.
뭐야.
보스 좀 잡아주세요 이러고 구걸했어 내가.
업데이트 중 오류가 발생했어요.
<gasps> 여기 템 완전 병신이네.
이러면서 튕기는. 그니까. Hello 고스트님 오랜만이에요. 코하.
<laughs>
오인가?
아, 진짜 템이 너무 병신인데?
고아하니까 뭔가 좀 이상한데?
원래 왜?
너 고아냐? <laughs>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살짝. 시비 터는 것 같은데?
아, 원래 고스트여가지고 내가 맨날 코하 이랬거든. 고인과 같이 하는 게임 생활. 뭐 시끄러워. 오랜만이에요. 반가워.
혜시님 너무 이제 겜창 인생을 살아가셨던 게 티가 나네요.
너 싫어.
<laughs>
싫어 싫어.
자, 행복의 주문 시라시라.
싫어 싫어.
시라시라.
싫어 싫어.
아니, 아, 이거 진짜
시라시라.
싫어 싫어.
이거 안 되겠구만.
시라시라.
싫어 싫어.
템창이, 아니, 템창이.
뭐라고? <laughs> 뭐라고?
<laughs> 아니, 템이 병신이야.
지금 저 파밍이 하나도 안 돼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 건물 크기만 겁나 크고, 이거.
총이 없어.
<laughs>
나 샷건이라도 있어야지 좀 안심을 할 것 같은데.
쓰잘데기는 더럽게 없네요, 건물.
일단은 그러면은 저희 안전지대니까 느긋하게 가죠, 느긋하게. 싸우는 것도 아니고.
저는 차를 타고 딴 데를 갑시다.
잘못 온 줄 알았네. 왜?
가실 거면 말해줘요.
왜 사운드가 너무 커?
AKM!
아, 그러네. 시라 볼륨 100 되어, 100 넘게 되어 있네.
아, 많이 커요? 미안합니다.
내가 줄일게, 내가 줄게.
말씀 좀 해주시지. <laughs>
만약에 갑자기 계렬이 머리에
똥.
산탄총 박혀버리면 정말 재밌을 텐데.
갑시다.
아, 예, 예, 갈게요.
만약에
잠시만요.
시라도 길을 걸어가다 뚝배기 맞고서
띠띠.
예, 예, 갈게요.
빙빙 다쳤다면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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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선생님 갈게요.
띠띠띠띠.
<laughs> 잠시만요. 길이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이쪽이야.
콜 부르셨네요.
여기 아니네? 여기도 아니네.
아니요, 혜신님 목소리 들으러 왔는데 다른 분 들려서 오늘은 스쿼드 시라랑 개렬이랑, 아, 다들 자기소개 좀 해줘봐요.
네.
모르는 사람이 있을지 몰랐네.
계렬입니다.
시랄 있습니다.
미친 것들 진짜.
다들 유튜브 트위치 동시 송출하는 스트리머 개렬이랑 시라리스예요.
영화 택시 보셨나요?
택시요?
택시요?
택시.
택시 안 봤는데.
안 봤어요.
네, 저 크레이지 택시란 게임을 즐겨 했었어요.
그러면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영화 택시가 뭔지. 간다! 간다! 간다!
따따따블.
<laughs> 건물을 나르는 택시기사.
오! <laughs>
<laughs>
아! <laughs> 나봐.
와, 소개해달라고
내가, 자,
아주 좋아요.
했는데 개렬이입니다.
기다려봐요. 나 있어, 다. 잠깐만.
좋아요, 좋아.
이러면 어떻게 합니까?
여기 가방 2레벨.
<laughs> 잠깐 노가리 좀 깝시다. 나는 튕겨가지고.
뭐지? 뭐가 터진 거지?
아, 그 차량 좀 어떻게 좀 소생 좀 시켜보려고.
소생? 소생?
아, 안 돼.
<laughs>
제가 한번 해볼게요.
갔어.
응, 안 돼. 돌아가.
없어요. 수류탄이.
없어.
제가 하나 있어요. 이거는
근데 이미 수류탄 몇 대 더 맞으셨는데. <laughs> 아, 실패. 아쉽다. 걸어가죠, 그럼.
아이씨. <laughs>
만약에 갑자기
여기가 아주 좋은 템파밍 장소입니다.
응?
모르셨죠?
네, 모르고 있었는데요.
자, 보세요. 여기 건물 보이시죠? 바스티온 대가리.
예.
이게 들어가시면 4배율이 있어요.
4배율이요?
내가 튕겼어,
우와.
네.
게임이.
두근두근. 4배율이 있대요.
이거 100%입니다.
하면서
파밍률 100%입니다.
100% 100%. 크, 장인님께서 100%라 말씀하셨으니까.
떠나버렸어.
네, 100% 굴할 수도 있.
만약에 내 맵을 걸어가다가
누가 먼저 먹고 갔네.
보석길이
그래요, 그래요.
<laughs>
누가 파밍했네.
끝났으면 좋겠어.
여기 앞에 보이시죠? 여기.
예, 이거?
여기는 붕대 5개 100%입니다.
붕대 5개, 100%.
파밍률. 없어요?
아, 예. 제가 뭐 죽은 것 같아요, 네. 모르는 사이에 내 인벤토리에 들어와 있네?
아니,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이거 드세요, 빨리 붕대.
오자마자 노래 부르실 거예요?
붕대요, 붕대?
여기 있잖아.
조랄하지 마라.
아, 있네. 와, 10개나 있어요, 붕대가. 이야.
왜 오자마자 조랄이지?
근데 약간 냄새가 나는데요. 사람, 그, 팬티 속에 들어가 있던 <laughs> 냄새가 나는데.
<laughs>
에? 뭔 소리야?
시끄러.
어?
그럼,
뭐가?
시끄러.
왜 또 슈발라 가만히 있는데 왜 또 조랄이야?
저 드링크 좀 마실게요.
키키. 여기에 100% 자동차나 오토바이 있어요. 여기 건물 앞에.
말씀을 참 상처받기 싫이 역시
네네네. 여기 파밍 누가 했어요? 조심.
나
응?
파밍 누가 했다고요?
섹시하다고 몇 번 얘기하는데 500번은 얘기했겠다.
진짜네? <laughs> 여기 파밍 누가 했어?
예, 여기 파밍 돼 있는 장소야.
그렇다는 거는 이 근처에 사람이 없다는 거.
그러면 뭐, 가져갈 만한 것만 챙겨가고.
없어요.
없어.
가져갈 만한 것도.
<laughs> 싹 다 털어가셨네.
여기 밑에 자동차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오케이, 믿어갈게요.
안 돼? 누가 여기 왔었으니까 자동차가 당연히 없겠죠?
그럼요.
이게 미워요.
아, 근데 있을지도 몰라. 해봐야 돼.
섹겨운 혜시님. 난 그냥 섹시해요.
셋이요?
난 섹시한데? 혜시 섹시 섹시 혜시 몰라? 난 처음 듣는데. 나 매일 얘기해주잖아. 나 섹시하다니까?
그 닉네임을 다음부터 이제 섹시해시로 바꾸는 거 어때요?
혜시 섹시 섹시 혜시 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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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
어디 보자. 파리 소리가 들리네.
자괴감 들 것 같은데.
몰라요? 아니, 딱 봐도 섹시해! 짜증나.
뭐 있어요?
짜증.
네, 저기 사람이 있어요.
오케이. 소리 들려요.
가죠? 인간 파밍하러.
닌겐노 파밍하러 가자!
AKM 있어요, 저. AKM이랑 석궁.
석궁 있으면은 뭐 다 이기겠네.
그치. 이게 조끼 없는 사람한테 몸샷 한 방이라고 하더라고요.
2보도 안 방일걸요? <laughs> 그거.
아니라고 들었는데?
뭐예요?
예.
걔 똥키챔이네.
위치 좋고요.
섹시한데. 그래서 매일 귀엽다고 하잖아요. 나 섹시하다고, 씨발놈들아.
들어갈까요, 여기?
오케이. 진입해요.
제가 오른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간만에 목소리 들으니까 좋네요. 음치 혜시님 지욱 가세요. 밥이나 먹으러 가세요. <laughs> 어휴.
이 위치에서 사람을 봤어요?
아예 튀나.
사람을?
맨날 맨날 얘기해줘도.
총소리도 들렸고.
누가 죽었네.
어.
누가 죽었네요.
여기 위에 있나?
싹 다 털어갔는데?
위에 있나?
만약에 갑자기 걸려오는
여기 있나? 벌써 갔나?
뭐야, 4배율이 있네?
응?
4배율 놓고 가?
개꿀. 메뉴 추천해주세요. 점심.
홀로그램 조준기까지. 배낭 3 있어요.
저는 그거요.
예?
배낭 2, 배낭 2.
육삼냉면.
배낭투 저 뵀어요.
네, 오케이.
닭고기를 데리야끼 소스에 볶았는데 밥이 없어.
와, 이거 1kill, 2kill에서 1등 하겠는데?
일단 파밍은 저 완벽하게 했어요.
그러면은 나가가지고 햇반을 사오면 되겠네. 고기 조금 식어도 햇반 사오면 되겠다.
전방에 보급 있는 쪽으로 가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건물.
전방에 해시 시체 발견했어요. 리쌍냉면 말고 육삼냉면. 육삼냉면.
널 너무나 사랑해서 난 냉면 먹었어.
<laughs>
새빨간 비빔냉면. 총소리.
오케이, 오케이.
자동차? 전방 자동차? 아니네. 아, 이 똥컴 진짜.
<laughs>
아, 소음기 총이네. 저 애들. 소음 저격인데?
이런 건 육삼냉면 같은 건 집에서 못 만들잖아, 아가씨.
지금 교전 중이에요? 오른쪽에서 소리 들려요, 오른쪽에서?
내가 아가씨 소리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고.
약간 다른 거 아닌가? 어이, 아가씨! 이거랑 이제 아가씨! 이거랑 또 다르잖아.
그래, 한 번만 더 해봐.
싫어. 교전 중. 오른쪽.
아가씨!
시벌, 아, 그 마음의 소리가 또 <laughs> 바로 여기 나와버리네.
조심.
뜬, 뜨든, 뜨든, 뜨든. 난 오늘 점심
굶습니다. 없어요.
카 4709님 팔로우 감사드려요. 팔로우 300명을 달성했어요.
와!
와우.
와.
빅스트리머의 신님 아닙니까? 그 정도면?
아니요.
어? 오, shit, the fuck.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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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싹 오케이.
<laughs>
개렬님이세요.
오케이, 오케이.
What the fuck?
저 상자 있어요. 구급 상자. 드려?
트위치 보다가 저도 배그하러
붕대, 붕대, 붕대.
붕대, 붕대.
왔어요.
붕대 줄게, 붕대.
이런 배창 인생.
5개.
배그 좋아, 최고로 좋아. 생각해보니 시라리스님 말고 다른 분은 누구시죠?
예, 이분은
배려입니다.
개렬님.
계렬님이세요.
What the fuck?
개렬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조심, 조심.
나의 프라이팬이 다 튕겨내는 것 같아.
뒤에 있는데? 뒤에서 소리 들렸는데?
옆에, 뒤에, 앞에 다 있어.
제 사서
우리 그냥
<laughs>
욕먹을 짓.
뭐 이제 동네 북인데, 그냥? <laughs>
여기로 가요, 여기.
예.
아, 나 배율이 없어가지고
만약에 갑자기
보이지가 않아.
그러면 내가 차라리 석궁을 쓰니까 배율을 줄까요?
저기 다시아 보이시죠? 다시아.
보여요, 보여. 달려갈게요.
훔쳐요.
아니, 아니, 학교 2층에, 학교 2층에. 학교 옥상에 저격.
사?
지금 이 120쪽에 있어요, 120쪽에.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보이죠?
자, 안 보인다잉. 더럽게 안 보인다잉.
오케이. 근데 나 오늘 늦게 켜가지고 원래 5시간이어야 되는데.
나 좀 안전한 위치로 왔어요.
아이라, 많이 먹었다, 아이가.
삥빵 삥뿅 삐삐삐삐 뼈뼈뼈뼈 삐뼈 삐뼈. 그만 좀 자요. 나 수면 부족이었는데 요즘 따라 잘 자는 거거든.
아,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이용해주세요, 손님.
네?
아니. 저희 총알 선물을 자꾸 주시기에 총알 후원 받았어요. 저 지금 계속. 선생님, 총알 후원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선생님.
좋아요.
총알 후원하지 말아주세요.
어딨대요, 지라님? 저기 있네.
지금 개렬님 장소랑 다르게 옥상에서 계속 지금 쪼고 있거든요.
빡빡빡빡. 예?
저를. 옥상에 현재 둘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게임을 못하시니. 네.
총성이 계속 두 개씩 들리거든요, 연달아. 나를 쪼고 있어요, 나를.
게임을 못하시니.
개렬님 위치에서 안 보여요.
욕도 문자가 조금씩 나오시는 해식님. 아니야, 나 원래 욕 되게 잘해요. 요즘 되게 많이 줄이고 있고. 미는 잠꾸라기라던데 지금 왕따 당하시는 거죠?
아니, 왕따 당하는 게 아니고 게임 하고 있잖아요.
님들 왜 따시켜요?
지금 집중하고 있잖아요, 선생님.
<laughs> 알아, 알아. 원래 마이크 끄고 멘트 칠라 그랬는데 그러기엔 좀 이상했어.
아니야, 그건 괜찮은데 이제 내가 교전 중이라 지금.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팔로우.
현재 옥상에서 보이는 거 단 한 명? 단 한 명인데 쪼고 있어요, 저.
오케이. 한 발 맞췄고.
나이스 킬. 오케이. 상대 좀 쫄았어요. 한 명 보이죠? 내 위치 보이죠?
오케이.
그치, 그치? 맞지, 맞지? 낙지, 낙지? 기어간다.
맞지, 맞지? 낙지, 낙지? 두 발 낙지? 세 발 낙지?
안, 석궁 이거 날아가는 게 좀 다른데?
네 발 낙지? 낙지, 맞지?
잠깐만.
맞지, 맞지? 낙지 좋지? 낙지 맞지?
한 발 맞췄고 또.
미안해. 내가 너무 말이 많아? 아니, 아니.
아니에요, 괜찮아요.
말 많이 해. 누가 뭐래? 누가 뭐라 그랬어? 어떤 놈인데?
쟤네 물약 이빠이 있나 보네. 계속 한 발 맞고.
그거 아예 나오질 않네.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직 옥상에 있어요. 기어다니고 있어.
그러면은, 어머 좀 해줘요.
아니야, 아니야.
제가 차 훔쳐올게요.
오케이. 나오면 바로 쏠게요.
오케이. 차만 훔치고 도망갑시다.
헤드를 맞췄는데, 뭐지? 오케이, headshot.
나 봤다. 나 봤다.
혜시님이라는 사람 눈치 보여요.
Headshot. 한 명 잡았어요.
뭐라는 거야?
여기 한 스쿼드 더 있어요.
한 스쿼드? 빼요, 그냥 어떻게든 빼요.
응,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쪽 쏘고 있어요. 아마 2층으로 간 것 같은데.
2층으로 간 것 같아?
오케이. 내가 그냥 갈게요. 가자. 가요. 도망가.
안녕.
오, 오, 오.
<laughs> 그렇게 싸봤자.
<laughs> 분노의 사격이네.
해설자예요? 아니,
분노의 사격.
오, shut the fuck!
아니.
<laughs>
Oh,
어어어, 야야.
맞았어.
shut the fuck.
붕대 줄게, 붕대 줄게. 아니, 붕대 감아주기 있으면 좋겠다. 대신 더 빨리 감아주고.
아, 나 배율만 있었으면은 다 잡았는데, 아니?
배율 줘요? 그러면? 어어, 좋았어. 와, 고기였어, 거의, 그냥. 자, 여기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불안한데?
너무 신경 쓰지 마, 괜찮아.
예. 내려요, 그냥. 여기서.
이거 먹을까요? 이 건물? 이 건물 먹을까요?
먹어요, 먹어요. 제가 지금 약간 부족해가지고.
여기 물약 있을 것 같은데, 붕대는.
이건 라디오랑 다를 게 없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 주검 가지고
에휴,
그 개렬님 혹시 본인 방송을 잠깐
튕겨가지고.
튕겨가지고.
도방해도 되나요?
응.
네, 해시님 그거 좀 띄워줘요.
뭐요?
개렬님 방송이라도.
아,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심심해하시는 것 같아서.
아, 엄청 그래픽 깨져 보일 텐데.
에너지 드링크 줄게요.
섹시한 해시님, 노래는 노래방 가서 하세요.
에너지 드링크. 뭐야? 여기 드링크요?
지울까?
아하!
아, 근데 이게
M24, M24.
<laughs>
가요, 가요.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가,
녹화 중이라 가지고.
안 돼.
개렬이 방송 안 떠.
가줘.
언노운이야. 잠시만.
저기 얼음 안 주세요, 선생님. 저 지금 복통이 너무 심해요.
살아나거라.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보여줄까? 방송 보여줘?
구급상자 먹을게요, 일단.
뭐야? 석궁 맞았어요, <laughs> 지금.
석궁을 맞았다고요?
근데 방송이 안 떠.
석궁 맞았어.
아니야, M24인데 M24가 석궁이에요?
와.
석궁 꽂혀있는데, 지금.
아니, 그냥 어딘가에서 맞은 거 아니에요?
와, 안
그냥? 한 대 어딘가에서?
님들이 여기 가서 놀러 가요.
바로?
도대체 어디서 쏘는 거야?
아니면 <laughs> 한꺼번에 맞았나? 한꺼번에?
아, 저기 보급이 있구나.
난 귀여운 거보다 섹시해, 이것들아. 몇 번 얘기하는 거야, 나 섹시하다고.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그러면? 뒤로 빠져요, 그럼 저희.
그러니까.
포스팅 아니야.
배율도 없는데.
님들 심심하니까.
오키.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뒤로 빠져서 갈게요.
아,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젠다.
아, 웃는 걸로 하고 싶었는데 잘 못 쳤어요. 한 번 더 쳐.
저거 아닌가?
어느 거?
어떤 거요?
저거.
어느 거?
아니군.
응?
안 보여요. 네.
이쪽으로 가요, 이쪽.
전혀 신경 쓰지 마, 괜찮아.
괜찮아. 근데 적어도 우리가 나름 안정적으로 가고 있어가지고.
그랬을까.
위치 조심해요, 위치. 지금 안전지대 위치 확인하시고.
<clears throat>
잠깐만요. 헬멧.
헬멧 저 없어요.
헬멧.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고.
조끼는 있어요, 저.
바쁘다가 시간 내서 왔는데 이렇게 매정하게 할 겁니까?
제가 갈아입고.
내가 뭐 했다고.
빠졌다.
나도 같이 가자. 물론인 같이 해야지.
<laughs>
천만, 천만.
갑자기
이거 근데 너무 많이 살아있는데, 애들?
예, 이거 위치가 무슨
42명이라니.
신경 쓰지 마.
외곽에서 천천히 그럼 가는 걸로.
아니, 42명이라니.
탄환은 충분해요, 저희.
지금
나 없어. 탄환이 없어.
몇 탄 쓰세요, 몇 탄?
저 7mm요.
거야.
나 좀 있어요, 40발.
아, 본인 쓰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저 안 써요.
온다, 온다.
어?
빠져요, 빠져요.
아, 아니요, 저기, 앞에, 옆에. 여기, 왼쪽, 왼쪽, 왼쪽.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려요.
시다님 왼쪽.
그래?
왼쪽.
오케이.
아,
7탄 이거 받으시고.
오케이. 받았어요.
오케이, 보인다.
내가 언제 매정했다고. 그치, 나
그냥 한 발 맞았어요, 저. 한 발 맞히고 맞았어요.
나무 뒤에 있어요.
태어나서 매정해본 적이 없는데.
위치 아직 확인 못 해가지고. 개렬님 방송화면 좀 늦게 떠요.
그래픽도 후져요. <laughs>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괜찮아.
연막 뿌리고 도망가요, 저희.
<clears throat>
연막 뿌리고.
오케이.
이제 섬광 날릴게요, 저기다가.
아, 보인다. 상대 어딘지 보인다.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
상대 둘. 도망가는 거 아니었나?
졸려.
어? 도망가야죠. 나 피가 없어서 그런데.
상대 스쿼드 둘. 지금 위치 계속 옮기고 있어요, 저쪽. 가자, 우리도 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잠깐만. 이거 저희가 먼저 달리면 불리하지 않나?
아, 근데 적어도 이렇게 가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아, 오늘 밤에는 스토리 게임 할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제가 이쪽 나무 먹을게요. 이쪽, 뒤에.
예.